다음 물음표에 들어올 것은 무엇일까?
사막 같은데요?
사막인가?
산, 산 아니야?
사막에서
아, 사막.
사막이네.
오천 원에서 쇼파를 더하니까 십이가 되고 오이에다가 저게 레몬 주스인가? 뭐지? 디토, 디톡스 주스인가?
올리브유 같은데?
식초인가?
올리브유?
올리브유인가?
어, 올리브유.
올리브유예요?
식용유 같아요. 야, 이게 뭐야?
아, 나 지금 나온 거 있는, 아, 이거 근데 힌트 주면 안 되지? 힌트 주면 또.
어떻게 접근하고 계세요?
아, 이건데 그냥 이거예요. 아, 근데 내가 지금 얘기하면 또 주워먹을 것 같아. 저거 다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 단어들인 것 같고, 그래서 오이 더하기 오일을 풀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위에 있는 것도 저거 날르고 있는 게 쇼파가 아니고 이사.
어, 어, 어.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사, 이사고, 또 오천 원이 근데 이사를 더해서
네. 결국 이
아.
나는 첫 번째 줄을 모르겠어가지고.
첫 번, 저 삼, 저게.
어, 첫 번째가 안 되는데?
오케이, 정답. 오케이, 정답.
진짜?
아, 이사.
사하라, 사구.
아, 내가 뭐 하려고 그랬는데. 사고. 아, 내가 지금 이거 하려고.
근데, 근데 그러면 일, 일 이게 좀.
아니, 정답.
일이.
그 일은 일인 거죠, 그냥.
예, 그, 그.
김, 아, 김빠져.
자, 프리. 프리 해주세요.
아, 저희 진짜 모르겠는데 혹시 진짜 아시는 거예요?
어. 정말로?
대박이다.
와.
어떡해? 나 하나도 모르겠는데?
첫 번째부터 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 이 문제는 이렇게 접근을 해야 돼요.
아.
저 그림이 저 단어들이 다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 단어들입니다.
아.
어, 오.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나도 사막인 줄 알았어.
아.
사막은 근데 막은 숫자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자.
그죠.
사로 시작하는 게 숫자 뭐가 있냐 보니까 사구가 있는 거야.
사구,
아.
사구, 사구는 뭡니까?
모래 언덕.
사구,
삼십육.
삼십육.
삼십육 빼기 일월 일일이죠. 일 빼면 삼십오가 됩니다. 팔, 사 더하기 팔에서 십이.
아. 놀랍다.
아.
아, 진짜.
여기 나오는 아, 이렇게 계속 조롱, 조롱할 거면 안 하고.
대박.
하들짝.
아이, 뭘 조롱해.
끝까지 계속 조롱을 하네.
저희 언제 조롱했어요? 멋있어서 그러는 거.
언제 멈추나 했는데.
마지막 거 해주세요.
마지막은 오입니다.
십.
십이죠.
응.
오, 일,
오.
오.
오죠. 그렇게 해서 십 더하기 오는 정답은 십오!
우와. 빨리 잡아요. 팔짝.
네, 그러니까.
아, 근데 왜 근데 뭐, 뭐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길래 이렇게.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친구가 있습니다. 오영민.
알죠, 알죠, 알죠.
굉장히 똑똑한 친구인데
네.
네, 여보세요?
나.
네, 형.
그 형, 그 문제적 남자 하잖아.
네네.
그 인터뷰 좀 해줄 수 있어? 시간, 오늘 시간 돼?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딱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딱 기다리고 있어요.
그 친구랑 병재 씨 두 분 다 이제 만나려고 했는데 그 친구를 지금 저쪽 팀에서 먼저 만나갖고 이제 채갔대요.
응. 뺏어갔대.
그러니까 뭐 꽁 대신 닭이고, 나는 문남 지금 세 번째 출연 중인데 한 번도 대접받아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laughs> 곰곰이 돌이켜보면은 어, 곰곰이 돌이켜보면 활약한 것도 편집된 경우가 많았고, 어쨌든 그래도 뭐 가야 되잖아요.
활약을 했는데도. 어. 에?
나라도.
아, 그쵸.
저희랑 같이 가시죠.
아니 뭐 그렇게 뭐 아니 선심 쓰듯이 저희랑 같이 가시죠 뭐.
저희와 함께 하시죠.
그러니까 왜 말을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이게 자, 아,
아니,
자꾸.
그러니까 지금.
톤이 좀 별로였어.
그래요. 그러면 이제 밝게 해가지고 이제 올려서 가죠.
어. 아, 너무 좋다. Hidden brain 찾았습니다.
찾았다.
Let's go!
Let's go.
Let's go!